7절의 이 말씀은요, 수아 사람 빌닷이 관찰한 신실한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삶의 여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빌닷은 욥이 어느 모로 보나 정직하지 않는 자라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자 했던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빌닷은 만약 욥이 정직한 사람이었더라면 그의 부귀 영화가 계속되어졌을 것이며 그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어려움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만약 빠지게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즉시 그 어려움에서 건져주실 것이고 번영하게 하셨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가 만약에 하나님께 정직한 사람이었더라면 어려움을 당해도 너는 그 어려움에서 빨리 벗어나고 창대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너는 지금 정직하지 못하다 이 말입니다. 자, 5절에서 7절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으나 네 나중은 심히 장대하니라. 여러분 이해가시죠? 빌닷의 말은 그런 생각을 잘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본문의 빌닷은 욥을 위로하러 왔던 친구 엘리바스와 소발은 오히려 욥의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의도했던 바대로 욥에게 큰 위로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닷을 포함한 이 욥의 친구 엘리바스와 소발은 단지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욥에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본문 7절 말씀만을 따로 떼어놓고 생각해 본다면 이 말씀이야말로 하나님의 참된 진리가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처음에는 미약하지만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된다는 이 사실을 그냥 떼어놓고 본다면 그렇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틀림이 없습니다. 저 빌닷이 욥에게 한 말이 아니라 성경의 다른 어느 구절에도 찾아볼 수 없는 말씀으로서 7절의 이 말씀을 생각해 보게 된다면 이 말씀은 욥기의 모든 사건들이 증명하고 있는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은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의 후대에 이르러서는 결국에는 매우 창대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악한 경우 처음 시작은 잘 되는 듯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결과가 그 악으로 통해서 좋지 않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선한 것은 전혀 그렇지 않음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선한 것은 처음에는 매우 미약해도 끝은 심히 장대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을 떨쳐버려야 된다. 지금 우리의 현 상태를 보게 된다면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떨쳐라 이 말입니다. 우리들은 아마 다음과 같이 말하고 싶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초보자에 불과하다. 따라서 나는 자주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에 휩싸이고 소심해지곤 한답니다. 자, 이 같은 두려움을 다시 표현한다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신앙의 시작은 너무 미약하여 언제 시작되었는지조차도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거듭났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도 고통의 선잔을 마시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처럼 예수님을 믿었는지 알기 위해 보느냐는 것입니다. 언제 내가 예수님을 믿었고 언제 내가 거듭났는지 우리는 그걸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우리는 힘을 내야 됩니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는 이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믿고 있는, 예수를 믿고 있는 이 확신, 이것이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여 믿음이 시작되어졌는지 그 날짜를 우리는 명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들이 확실한 믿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구원의 반열에 서 있는 것이 확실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중에 내가 언제 구원받았는지 모르게 구원받았다는 것이 정말일까라고 의심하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면 그 의심을 빨리 벗어버려야 됩니다. 내가 과연 구원받은 사람일까라고 하는 의심이 있다면 빨리 벗어야 됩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존재라는 이 믿음이 지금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만약 그와 같은 의심을 버리지 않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면 저는 그 사람에게 고대 로마 제국은 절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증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찬란한 문화를 지녔던 로마라 하더라도 처음 시작은 어떻습니까? 언제 어느 때에 정확하게 누구도 알 수 없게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었던 두 사람이었던 세 사람이었던 그거는 모르지만 로마가 그렇게 되었을 것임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런 의심을 버리지 못한다면 이 세계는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지질학자도 이 세계가 만들어진 정확한 연대를 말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언제 시작되어졌는지. 그렇기 때문에 지구가 지금 공전하고 있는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았다는 이 믿음이 지극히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 하나님 묻지 않습니다. 또한 이 점에 관해서 어떤 소심한 그리스도인은 다음과 같이 자신의 심령을 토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는 나의 믿음이 언제 시작되어졌는지 전혀, 전혀 모를 뿐더러 또 내가 받고 있는 은혜가 너무 미약합니다 라고. 또 어떤 사람이 이런 말하면 나는 때때로 내가 너무도 작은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작은 믿음마저도 의심과 불신, 회의로 범벅이 되어져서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믿으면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건물을 지으실 때에 맨 처음부터 단 하나의 돌을 놓는 것으로 시작한다 해도 언젠가는 그 건물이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건물이 시작되어졌을 때 땅을 그냥 한 삽, 두 삽 이렇게 파면서 그렇게 시작되어집니다. 자, 예수님께서 옷감을 짤 때 맨 처음에는 우리의 눈으로 식별할 수조차 없는 아주 가는 실로 옷을 짜기 시작했다 해도요, 그 옷감은 완성시킬 때까지 결코 예수님의 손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을 시작하신 이는 여러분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까지 쉬지 않고 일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이 아무리 미약하다 해도 그 믿음이 불변하는 것이라면 바로 그 불변함이 우리의 믿음의 미약함을 보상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날을 우리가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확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현재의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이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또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할지 모릅니다. 나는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나처럼 작은 믿음을 가진 자가 과연 수년간의 시험을 견뎌낼 수 있을지 그것이 두렵습니다. 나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단 하나의 유혹도 나에게는 매우 큰 것입니다. 그런 내가 어떻게 무지막지한 적들의 손에 들려있는 수많은 날카로운 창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삶과 죽음에 격동하는 파도를 헤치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분명히 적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처음 시작이 미약하기 때문에 나는 언젠가 끝이 오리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데 그 끝은 깊은 슬픔의 날이 될 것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용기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런 두려움을 떨쳐버려야 됩니다. 누구에게나 그렇듯이 여러분에게도 세상의 많은 유혹이 분명히 지금까지 다가왔지만 앞으로도 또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유혹에 애써 넘어지려고 하지 않는 한 아무런 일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하늘나라는 우리의 힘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나라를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크신 권능에 의지할 때, 하나님의 손길에 의지할 때만 승리를 얻을 수 있고요. 영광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하여 그 나라에 우리를 영접하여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언젠가는 예수님이 오실 것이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끌어 영접하여 하늘나라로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믿다가 여러분 의심이 가지요. 그러나 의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들 중에 어떤 사람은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른 사람들, 즉 하나님께서 진실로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을 바라볼 때 나는 내가 내 자신이 그들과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부족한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기는커녕 하나님의 종의 형상과도 전혀 흡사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는 영적으로는 그에 굶어 죽지 않을 정도의 수준의 생활합니다. 나는 앞을 향하여 달리기도 하며 때로는 기도도 합니다. 그러나 나는 곧잘 넘어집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나는 아주 작은 흙무더기에 걸려 넘어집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만약 하늘에 떠있는 아주 작은 별이 삼성이나 금성같이 밝게 빛나지 않는다고 해서 별이 아니라고 주장한다면 그 주장은 얼마나 어리석은 주장이겠습니까? 그지요? 예, 별은 작게 보여도 희미하게 보여도 그 별은 금성이나 삼성보다 더 크고 아름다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은혜와 선물의 차이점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은혜와 선물. 여러분이 그 차이점을 안다면 은혜와 선물은 현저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될 것입니다. 즉, 단 하나의 선물도 받지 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있지만은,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을 받지 않아도 구원을 받습니다. 방언 안 해도 괜찮아요. 믿음이 약해도 괜찮아요. 믿음이 작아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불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명하여 그만 스톱하고 나오너라. 그래서 우리가 나온 거예요. 지명하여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구원받은 은혜와 또한 단지 어느 누구에도 베풀어지는 풍성한 은혜를 구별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구원에 꼭 필요한 믿음이고 구원에는 확신, 구원의 그 확신은 영혼의 위안과 감격을 가져다 주는데 오늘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 자신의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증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처음 시작은 미약할지 모르지만 본문의 7절 말씀처럼 우리의 끝은 매우 훌륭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종말은 매우 창대할 것이며 그때에 우리는 지금처럼 연약하지 않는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자, 우리의 끝을 창대하게 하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나중을 심히 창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보기에는 나는 나 같은 존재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보다도 우리를 크게 보시고 창대케 하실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마치 거대한 산처럼 확고부동함을 여러분 이제 나중에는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랑하고자 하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다고 슬퍼할 이유가 영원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창대하게 됐을 때에는 우리는 계속하여 자라나는 믿음을 지닌 복받은 사람입니다. 믿음이 작아도 생명력만 있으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믿음은 점점 점점 자라나서 창대하게 된다는 이 말입니다. 이른 아침 여러분의 정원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슬에 머금은 한 푸른 풀잎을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대부분의 풀잎들이 흐르는 것처럼 사람들의 발 아래에 짓밟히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자랄 것이고 꽃을 피울 것이고 열매를 맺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하여 낯을 갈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지상에서의 이런 일시적인 번영은 죽음의 강 이후에 있는 보다 더 즐겁고 영원한 번영에 비하면 이 세상의 그 열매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심히 창대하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그곳 천국에서 믿음은 기쁨으로 바뀔 것입니다. 소망은 즐거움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더 영원해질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히 눈물을 흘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눈동자는 슬픔으로 가득 찬 눈동자가 아니라 기쁨의 눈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입술은 영원히 슬퍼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할렐루야 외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아마도 어떤 사람은 어떻게 우리의 나중이 심히 창대할 것입니까? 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우리는 우리의 신앙 속에 생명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어떤 조각가가 몇몇 사람들의 초상을 바위에 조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바위는 완전한 크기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바위는 더 이상 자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세상에서 현명한 사람을 바라볼 때에 마치 그 바위에 조각된 모습을 바라보듯이 바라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더 이상 현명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또한 그는 자신이 도달할 수 있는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간에 의해서 조각된 작품처럼 자신의 내부에 생명력을 지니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있는 우리 성도들은 바위에 조각된 인물이 결코 아닙니다. 생명력이 있는, 그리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하나님의 어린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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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서 창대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큰 바위 얼굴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어떤 위인을 조각한다 할지라도 그 위인이 그것에 그냥 머물 뿐이지 그것이 생명에서 더 자라지도 않고 허물어지면 허물어졌지. 우리의 믿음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니고 생명력은 전혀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둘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존재의 정체를 하나님의 의도하심의 목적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각가의 인위적인 손에 넘겨진다면 우리는 단지 거친 미끄럼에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충만해져 있다면 우리는 각각 각자 모두가 놀랄만한 그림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끝은 매우 심히 창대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생애를 아주 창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여러분 눈 떠보세요. 기가 찬 창대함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영혼이 안전히 지금 현재에 의해서 보장되는 것이 아니고요. 현재 우리에게 보장된 것이 없어도 관계가 없습니다. 또 그 보장은 우리의 힘에서 아니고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에 의해서만 약속되어진 하나님의 창대한 구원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나중은 더욱 창대케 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는 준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만약 우리들이 처음 시작이 미약함에서 벗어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능한 한 끊임없이 우리는 읽어야 돼요. 예, 말씀을 계속 읽으시기 바랍니다. 영혼을 말씀으로 채우지 않은 채 휴식을 우리는 구하지 말아야 됩니다. 처음에는 말씀이 미약해도요, 나중은 심히 창대한 말씀의 풍성함을, 그 결과를 우리는 보게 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쉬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 없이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기도 없이 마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되겠죠. 기도를 쉬지 않아야 됩니다. 깊은 곳에서 남이 보지 않는 곳에서 홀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홀로 기도하면 됩니다. 아무도 알아보지 않아도 뭐 화장실에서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키우시는 나무는 기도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가장 가장 빨리 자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더 나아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어떤 것을 가져다 줄까? 6절 보세요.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과 위안이 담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에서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무한한 온유와 오래 참으심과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크나큰 영광과 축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 어떤 피조물다 이 피조물에도 기도의 특권은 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우리 인간에게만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의 기도는 듣고 어떤 사람의 기도는 안 듣습니까? 어린아이가 엄마 겨우 말하는 아이가 깎아 사줘. 안 사줄 수 있습니까? 조금 컸습니다. 아빠 오늘 내 용돈 좀 줘. 왜? 생일잔치에 가야 돼. 안 줄 수 있어요? 좀 컸습니다. 크면은 또 등록금 좀 대주세요. 군에 가는데 뭐 필요한 거 없나 그러면서 또 주잖아요. 이게 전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믿음이 약하든 믿음이 강하든 성장했든 성장하지 않았든 부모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똑같다 이 말입니다. 생명력이 작든 크든 그 관계가 없다 이 말입니다. 믿음이 적든 크든 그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막 아주 그냥 이야, 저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사도 받고 하나님 큰 축복을 받았네. 천만에 만만의 말씀. 저와 여러분의 그 믿음 차이를 전혀 하나님은 구분 안 한다 이 말입니다. 왜 구분하십니까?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그날에 창대하게 될 겁니다. 창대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정말로 영광이요 하나님께 큰 축복인 것입니다. 이 세상 어떤 피조물도 기도의 특권은 아무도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우리 인간에게만 주셨고 특별히 선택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만약 우리들의 처음 시작이 미약했다 할지라도 그 미약함을 가능한 한 유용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이되 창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절대로 미약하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단 한 가지 재능이 있다고 다른 사람은 미약하다라고 볼지 모르지만 그 미약한 한 가지의 그런 한 가지 재능을 활용하게 되어진다면 그 한 가지가 창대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미약할지라도 온갖 재능을 사용하게 되어지면 그 미약함이 강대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크신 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있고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언제 어느 곳에서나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마시고 한시도 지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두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 구하는 자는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한 연약하고 기도할 줄 몰라도 관계가 없어요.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창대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나중에 심히 창대해지는 이 복이 하나님의 사람들, 오늘 여기에 귀 있어서 하나님 말씀 듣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미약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대함을 약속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 미약함을 하나님의 조그마한 재능일지라도 활용하여 하나님 앞에 심히 창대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